안녕하세요. 오직 눈성형 하나만 연구하고 시술하는 이희문성형외과 원장 이희문입니다. 저를 찾아오신 환자분인데요. 원래 눈동자가 크고 괜찮은 눈입니다. 상당히 그래도 애교살도 있고 수술만 잘 되면 괜찮은 눈인데, 문제가 뭐냐면 앞으로 기울었다는 것이 문제입니다. 그래서 이제 수술 후 사진을 보시면 이렇게 좀 많이 변화된 사례를 보고 계신데요. 물론 많이 부어있지만 중요한 변화는 둥글게 됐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눈동자가 위아래로 많이 보이는데요. 쌍꺼풀 수술의 한계는요, 라인만 만드는 데 있습니다. 즉 자기 눈이 있으면 라인만 이렇게 보이게 해서 이 앞쪽으로 눈이 커 보이는 착시 효과를 보는 것입니다. 그런데 그것만 가지고는 부족합니다. 왜냐하면 아무리 쌍꺼풀을 잘 만들어야 이 눈 고유의 영역, 즉 눈, 자기 눈 고유의 영역은 바뀌지 않기 때문입니다. 특히 앞으로 기운 거는 좀 노하우가 많이 필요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둥글게 만드는 거는 저만의 핵심 기술이기도 합니다. 즉 다시 말씀드리면 이 부분이 이렇게 앞쪽부터 둥글게 넓어져야 하는데 기술이 필요한 것입니다. 그렇게 하지 않으면 아무리 쌍꺼풀 라인을 예쁘게 만들어도 자기 눈 자체가 기울고 짧은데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? 눈이 커 보이는데도 한계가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눈을 크고 예쁘게 하는 건 항상 앞쪽부터 둥글게 크, 둥글고 눈동자 노출을 키워주는 것, 그게 중요한 것입니다. 그게 저의 또 이제 핵심 기술 중에 하나이기도 한 것입니다.